자, 기분 좋은 주말이 되어야 되는데 일요일부터 충격적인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에서 노란봉투법을 결국 끝까지 강행해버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완전히 대한민국의 기업 환경을 조져버리는 법이죠. 악법입니다. 이거 악법이에요. 진짜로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일자리를 구해야 되는 청년층들, 국민들의 삶이 박살나게 생겼다라는 겁니다. 자, 노란봉투법이 왜 나쁜가에 대해서는 이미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해악성을 지적하는 자료들이 이미 인터넷에 너무나도 많이 넘쳐나고 있기 때문이죠. 자, 대표적으로 몇 가지만 한번 짚어드리자면 이런 것들이 많이 꼽힙니다. 진짜 기가 막힌 것들이 있는데, 원청기업, 그러니까 대기업이 하청기업 노조하고도 노사협상에 임해야 된다라고 하죠. 그러면은 도대체 사업계획을 짜고 일은 도대체 언제 합니까? 그리고 또 해외에 공장을 짓는 것도 회사 경영진의 마음대로 못하고 이거를 노조의 동의를 얻어야 해외 공장도 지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말이 좋아가지고 동의라고 하는 거지 사실상 이거는 해외에 투자를 할 때 허락을 얻어야 된다라는 거죠. 해외에 투자하고 공장 짓고 싶으면은 노조의 허락을 받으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경영에 간섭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거는 진짜로 살벌한 악법입니다. 국내 기업 환경을 완전히 그냥 뿌리 끝까지 조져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기업이 박살나면은 일자리를 구해야 먹고 사는 국민들의 삶도 박살이 나겠죠. 그리고 청년들도 당연히 박살이 나는 겁니다. 일자리를 못 구하니까 말이죠. 아, 나는 회사 다니는 사람이 아니다. 나는 소규모 개인 사업을 한다. 자영업을 하니까 상관이 없다고요? 절대로 아니죠. 자영업자들도 이 노란봉투법을 통해 가지고 같이 박살이 나게 될 겁니다. 왜 그러냐면 회사 다니는 월급쟁이들의 주머니가 안정적으로 두둑해야 자영업자들의 장사도 잘 될 것 아닙니까? 월급쟁이들의 주머니가 두둑해야 자영업자들도 사업이 잘 될 거 아니냐고요. 그런데 기업과 일자리가 대한민국을 저런 식으로 떠나고 일자리가 소멸이 되면은 고용이 사라진다라는 거죠. 그 당연히 그러면은 자영업에 가가지고 돈을 쓸 수 있는 손님도 없어진다라는 것 아닙니까? 자, 노란봉투법이 나쁜 이유 핵심 세 가지를 대표적인 거를 꼽아보면, 꼽아보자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번, 원청기업도 교섭의 대상이 됩니다. 다시 말해가지고 하청업체 노조가 무려 현대차, 삼성전자 등 원청하고도 직접 교섭 요구가 가능하게 된다라는 거죠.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이게? 거부하는 즉시 파업에 돌입을 하겠죠. 이거는 여러분들 사실상 기업 보고 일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어느 천년에 그 많은 애들하고 다 교섭을 합니까 이게? 일 년 내내 교섭만 하라는 거 아니에요. 말이 좋아가지고 협상이지 저게 협상입니까? 통보를 하겠죠. 실제로는 그냥 월급 더 달라, 연봉 올려달라, 보너스 더 많이 쏴라, 휴가 늘려달라 들어누우면서 일방적으로 통보하고 협박을 하겠죠. 정치권이 뒷배를 봐주면서. 우리나라 민노총 귀족노조 꼬라지가 지금도 이미 여러분들 실제로 저렇게 돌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런 악법까지 생기면은 그 해악성이 얼마나 심해질까요?
이거는 불가능한 협상에 영원히 쩔쩔매면서 기업 보고 끌려다니고 매달리라는 소리랑 똑같은 거를 하는 겁니다. 그럼 사업과 일은 도대체 언제 하겠습니까? 방금 말씀드렸던 원청 기업도 교섭의 대상이 된다라는 그게 바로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일을 못한다라는 거예요, 기업이. 그리고 이 번 경영상의 결정도 파업의 대상이 됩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회사의 사장입니다. 기업이 어려워져가지고 구조조정을 해야 되거나 해외에 혹은 투자를 하려고 해요. 그런데 이거를 내 판단대로 하지를 못하고 노조의 허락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말이 좋아가지고 동의가 필요하다라고 말장난을 하는데 사실상 허락이죠. 왜? 그 허락이 없으면은 경영을 할 수가 없으니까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노조가 기업 경영권에 사실상 기업 경영권에 노조가 전면 개입이 가능하다라는 거랑 똑같은 소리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개인 사업을 한다라고 쳐봅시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나이를 먹어가지고 개인 사업을 해요. 여러분들이 카페를 해가지고 커피를 팔거나 피씨방, 술집, 식당, 자영업, 장사를 합니다. 심지어 다행히 장사가 잘 됐어요. 그래가지고 사업을 좀 확장해 보려고 해. 다른 동네에 가게를 한 개, 두 개 더 열어보려고 해. 그런데 알바생의 동의를 얻어야지만 사업을 확장할 수 있고 공장을, 새로운 사업장을 늘릴 수가 있다라고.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그럼 그게? 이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좌파들은 그러니까 이런 게 없는 거예요. 뭐냐면은 그 이 자기 인생을 걸고 사업하는 사람이, 그죠? 자기 인생을 걸고 은행에 빚을 내가면서 리스크를, 막대한 리스크를 감수해가지고 사장님이 그 사업장이라는 어떤 돈을 버는 공간, 이 시스템, 브랜드를 만든 것 아닙니까? 그죠? 이런 초기 시스템과 브랜드를 만든 창업자, 기업인에 대해서 좌파는 그러니까 존중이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이 좌파 애들이 그러니까 대가리가 어떻게 굴러가냐면은 월급 벌러 남의 집에 그러니까 다 차려진 집에 기어 들어온 인간들이 월급만 성실하게 벌고 나가면서 일을 하면 되는 건데 월급 벌러 외부에서 들어온 인간들이 거꾸로 돼가지고 주인 행세, 집주인 행세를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저러면은 누가 이 나라에서 창업하고 경영을 하겠습니까? 전부 다 들어누우면 그만인데. 원청 무한하게 대기업한테 들어눕고 떼쓰면 그만인데, 그죠? 이게 바로 그래서 이 번 이 경영상의 결정도 모조리 파업의 대상이 된다라는 게 바로 그 말을 하는 겁니다. 경영 결정을 사실상 회사가 내릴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기업이 인력 구조조정을 할 때 혹은 기업이 해외 투자를 하고 공장을 짓든 말든 그거는 경영부가 알아서 할 일이고 사장님이 선택할 일인데 이게 노조의 허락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지들 마음에 안 들면은 또 드러누워가지고 파업질을 하겠죠. 우리 공장 물량, 어, 우리 공장 물량 줄이려고 그러는 것 아니냐? 내 일감 줄이려는 거 아니냐? 사장 너는, 회사 너희들은 나의 동의가 없으면은 해외 공장 지을 수 없다. 국내 물량이나 늘려라. 이런 식으로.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경영에 간섭을 하는 것 아닙니까? 도대체 누가 그러면은 경영인이고 누가 그러면은 도대체 회사의 창업자란 말입니까? 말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누가 사장인지 직원인지 알 수가 없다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마지막 삼 번 불법 파업 면책 특권입니다. 말 그대로 공장을 점거하거나 정상적인 생산 업무 마비를 시키는 게 파업이죠. 그런데 이런 식으로 파업을 통해서 커다란 손해를 기업에 입히더라도 아, 이거 그냥 노동자들의 권익을 지키기 위한 어떤 정당방위였다, 정당한 행위였다라면서 배상 책임을 면제해버린다라는 겁니다. 그럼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도 솔직히 대한민국 전체가 어때요? 좌파 민노총에 질질 끌려다니는 세상이 지금도 이미 대한민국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좌파 판사들이 드글드글 해가지고 민노총 인간들은 경찰을 두들겨 패도 그냥 그게 문제도 안 되고 지금 넘어가고 있죠. 반대로 우파 청년들은 맨날 말만 하면 이렇게 막 극우라면서 가짜뉴스라면서 처벌하고 때려 패고, 그죠? 조져버리는데 젊은이들의 인생을. 아예 그러니까 지금도 민노총에 질질 끌려다니면서 이 나라가 좌파 판사들 편향 판결이 지금 숨막힐 지경인데 아예 법적으로 보험이 생기고 그 신의 방패가 생겨버리면 어떻게 되겠냐 이 말이에요. 비브라늄 면책 방패가 생겨버렸잖아. 리스크가 없죠, 여러분들. 그러면. 그러면 맨날 노조 애들은 들어눕고 파업을 일으킬 겁니다. 리스크가 없으니까. 배상 책임 면제가 되니까. 지금 나라가 저렇게 돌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각종 인터넷 뉴스 게시판이나 커뮤니티에 좌표 찍히고 댓글 부대가 쏟아, 쏟아져 들어오기 전을 보면은 이런 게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런 게 진짜 대한민국 국민들의 압도적인 구십구 퍼센트의 민심이라는 겁니다. 여기 댓글을 한번 보세요. 추천이 천이백 개가 가까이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뉴스들이 이제 노란봉투법에 대해서 다뤘던 어떤 그런 뉴스들인데 추천이 천이백 개 가까이 됩니다. 그죠? 그런데 반대가 열다섯 개밖에 안 돼요. 자, 진짜 윤석열 말대로 반국가 세력이 존재하는 것 같다. 노란봉투법으로 인해 가지고 근 일 년 안에 한국 기업들 여럿 외국으로 나갈 것 같다. 나라가 너무나도 걱정된다. 민주당이 도대체 왜 이러는지 이해가 안 된다. 뭐 그런 말씀드리죠. 자, 이 정상적인 대한민국 국민들이라면 누구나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댓글도 한번 살펴봅시다. 윤석열의 계엄은 옳았다. 국가 비상사태라는 게 반드시 전쟁만 의미하는 게 아니다. 의회 권력으로 그러니까 국회가 독재를 하고 국회가 나라를 후퇴시키는 건 역시 비상사태라고 볼 수 있다. 보세요. 추천이 오백팔십 개가 넘어가는데 반대는 십칠 개, 열일곱 개밖에 안 됩니다. 추천이 오백팔십 개가 넘어가는데 반대가 열일곱 개밖에 안 된다고. 여러분, 제가 유튜버 얼음사이다가 여론조사 장난질이 있다, 선거 결과에 정말로 장난질이 들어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절대로 컨셉 잡으면서 대충 농담을, 농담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거 음모론 아니에요. 팩트라고. 실제 민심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우리나라처럼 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처럼 나라의 방향성 자체를 걱정하고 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정말로 많아요. 그런데 이거를 언론 노조 미디어가 숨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의도 국회랑 이 나라 기득권으로 짬짬이 헤쳐먹는 이권 카르텔 인간들이 사회 요소요소에 뿌리를 내리고 그런 진짜 국민들의 살아있는 민심이 공식적으로 확인되고 드러나는 그것을 이악 물고 가로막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의 기득권이 흔들리니까요. 얼음사이다가 그래가지고 맨날 얘기하는 게 바로 이런 거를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남들이 떠먹여주는 생각, 미디어가 조장하는 그 가짜 여론 말고 당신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당신의 눈으로, 네 눈으로 진짜 사람들의 민심을 한번 둘러보라는 거지. 그게 진짜 여론 같냐고. 우리가 진실을 말하고 있는 거라니까. 우리가 온 나라 미디어 전체가 반대로 거짓말을 하고 있다니까요. 오늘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오늘도 인터넷에서 말싸움을 했던 그 인터넷 커뮤니티의 인간들 댓글들이 절대로 백 퍼센트 모두가 한국 사람이 아니라는 거를 똑똑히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 인터넷 커뮤니티를 둘러보면은 정말 온갖 사이트에 중국 좌파 댓글 부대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여기도 한번 보세요. 추천이 사백육십 개 이상인데 반대는 네 개밖에 안 됩니다. 백분의 일도 안 되죠. 그러니까 댓글 부대 좌표 찍히기 전이면은 그러니까 이게 진실이라는 거예요. 노란봉투법 내용을 비판하는 댓글이죠. 파업해가지고 손해를 끼쳐도 손해배상 청구도 못한다. 노란봉투법이 그죠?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노조 것들이 파업을 해가지고 회사에 손해를 끼쳐도 손해배상 청구를 못한다니까요. 그런 악법을 만들어가지고. 그게 법입니까 솔직히? 경영자는 일을 못하고 수많은 원청, 하청 노조와 그러니까 무한한 협상만 하다가 세월을 다 보내야 된다. 협상이 되겠어요 그거? 들어눕는 거 떼쓰는 거 다 물어주고 하다가 그냥 나라 기업 망해버리는 거지. 황금알 낳는 거위에 배를 갈라버리는 것 아닙니까? 그 경영자는 일을 못하고 수많은 원청, 하청 노조와 협상만 하다가 세월을 다 갖다 버려야 된다. 구조조정, 직장 폐쇄, 해외 공장 이전 등 경영을 하는데 노조의 동의를 얻어야 된다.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죠? 경영은 경영부가 알아서 하고 사장이 하는 거지. 추천이 사백육십일 개인데 반대가 네 개예요. 이게 정상적인 대한민국 국민들이라면 누구나 동의할 수 있고 가능한 판단 아니겠습니까? 밑에 댓글도 보세요. 추천이 삼백삼십 개가 넘는데 반대가 다섯 개야. 진정 내란을 누가 일으켰는지 지능 있는 사람들이라면 곰곰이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야 된다. 뼈를 때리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서른한 번에 달하는 엄청난 탄핵으로 장관들, 차관들, 검사들, 대한민국에 얼마나 많은 공직자들이 줄줄이 탄핵을 당했었습니까? 정상적으로 일 못하죠. 전 세계 역사상 서른한 번에 달하는 탄핵이 없었다니까. 그때 여러분들 권한대행도 탄핵당하고 그 기억 안 나세요?
줄줄이 그리고 정부 부처들 예산 삭감당하고 일도 못하게 만들고, 그러면서 지들이 거짓으로 정권 잡고 나니까 어때요? 특활비라든지 부서 예산들을 다시 부활시키고 있죠. 얼마나 이게 그러니까 비열하고 후한무치한 행동들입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국정마비, 대한민국 진짜 내란의 주범은 명백하게 제가 말씀드리지만 민주당입니다. 대한민국 국정마비 내란의 주범은 민주당이에요. 기업이 떠나면은 파업할 회사 일자리가 과연 있을 것 같으냐? 추천이 이백오십육 개, 반대가 세 개밖에 안 됩니다. 오늘 노란봉투법을 가결시켰던 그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민주당 국회의원들 한 명 한 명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된다. 오 년, 십 년 뒤에 우리나라 경제가 박살나고 하락했을 때 오늘 이 순간이 시작이었다라고 말해야 된다. 추천이 백이십구 개인데 반대가 한 개입니다. 그죠? 반대 여론이 백분의 일, 일 퍼센트도 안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좌파 여론조작 가짜 댓글 장난질이 전 인터넷 커뮤니티에 얼마나 심하게 지금 분탕들이 많이 있는지 이거를 똑똑하게 감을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모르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제대로 된 저, 어, 사, 제대로 된 어떤 정치 시사 사회 판단을 내릴 수가 없다라는 거지. 최전방의 판, 최전방의 상황에 대해서 제대로 된 판단을 못 내리면서 무슨 전략과 전술을 짜겠습니까? 얘들아, 이제 공부하지 마라. 어른 아저씨가 얼마나 답답하면 저런 댓글을 달았겠어요. 얘들아, 이제 공부하지 마라. 대학 다니면서 미국의 대사관저에, 대사관 관저에 화염병이나 던지고 길거리에 쇠파이프를 휘두르다 보면은 나이 오십 살쯤 됐을 때 저절로 정치 거물이 되고 최상류층이 된다. 공부 왜 하냐. 나라 빨리 망하라고 운동권 주사파 정치인들이 염을 하고 있다. 뭐 염부를 외우고 있다. 그죠? 이런 것들. 또 그 밑에 댓글도 보면은 뭐 간첩단, 민노총 정말로 심각하다. 그리고 거기 힘 실어주는 어떤 전라도 민주당 인간들 정말로 이거 진짜 큰일 아니냐. 온 나라가 지금 이들에 의해서 폐허가 되어가고 있다. 그런 댓글입니다. 윤 대통령이 왜 계엄을 했는지 알겠다. 그쵸. 진짜로 이런 말이 나온다니까. 이게 뭐 누구 편을 들고 이런 게 아니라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다니까요. 윤 대통령이 왜 계엄을 했는지 알겠다. 홈플러스를 생각해봐라. 일자리가 없어지면 노동자들이 설 자리도 사라지게 되는 것이다. 정상적인 대한민국의 국민들이라면 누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이 대한민국은 홍콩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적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정말 제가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제가 그때도 사실 홍콩 시위 사태 때도 몇 번 얘기를 한 바가 있는데, 우리는 그 엄청난 국민들 그 길거리로 몇 달 내내 쏟아져 나온 거 비하면 우리는 그것보다도 국민성이 못할 거라고 제가 얘기를 불, 벌써 몇 년 전에 그런 얘기를 정확히 한 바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한국이 어떻습니까? 국민적인 그런 대규모 저항과 계몽, 집단적인 대오각성이 어때요? 홍콩 사람들보다도 훨씬 더 부족한 상황이 지금 이 대한민국 백척간두에 서 있는 이 또 풍전등화, 바람 앞에 촛불 신세 같은 대한민국의 현실이라는 겁니다. 집단적인 대오각성이 홍콩 사람들보다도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이 훨씬 더 부족하지 않습니까?
훨씬 더 빠르게 지금 중국 공산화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다 잡아먹힌 홍콩보다, 그리고 잡아먹히기 일보 직전인 대만보다 우리 한국 사람들 모가지가 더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나라 꼬라지가 보면. 정말 이 나라가 위험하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끝까지 저는 한 개인의 시민으로서 바른 목소리를 내고 열 명, 스무 명이라도 설득하기 위해서 한번 노력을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